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의 신이란 책을 가지고 리뷰를 해볼 건데요. 본문의 내용 중 일부인데요. 블로그로 1억을 벌 수 있을까? 입니다. 이 저자는 대략 3천만원 정도 벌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거래 내역을 보니까 1억이 조금 안 됐다고 합니다. 책을 쓴 시기가 좀 오래됐으니까 아마 지금은 더 많이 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책비에서 2016년 11월에 출판을 하였고요. 저자는 장두현 님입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할 때만 하더라도 유튜브는 그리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한때 도토리로 유명했던 싸이월드는 폐업을 하였습니다. 그 사이 유튜브는 무서운 속도로 성장을 하여 블로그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10년 후에는 어떤 매체가 흥할까요? 아님 새로운 매체가 1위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저는 현재 네이버 블로그에서 수학이 알고 싶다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수학으로 시작했는데요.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늘어나서 다양한 분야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한 200명 정도 이상씩 들어오는데요. 점차 인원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전문적으로 운영해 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다른 전문가들은 운영을 하였는지 궁금하여서 이 책을 읽어보았고요. 한번 책의 내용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저자는 지방대 졸업생이고 가진 거라곤 토익 점수밖에 없었답니다. 서울의 대기업 영업관리직에 이력서를 냈으나 고배를 마셨습니다. 부모님의 권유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였으나 근소한 차이로 불합격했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보려고 컴퓨터에 앉았으나 컴퓨터 앞에 앉아 인터넷 카페를 기웃기웃거렸습니다. 컴퓨터에 앉아 있다 보니 블로그를 많이 하게 되었고 블로그 주제를 삼다가 블로그를 운영하는 그 자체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운영을 하면서 경쟁 블로그를 사전 조사를 시작하였는데요. 그렇게 반년이 흘렀을 때 대한민국 블로거 컨퍼런스에 강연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저자의 티스토리 블로거팁.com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을 해서 한번 들어가셔서 좋은 정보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작정 찾아간 광주시청에서 그렇게 강사가 되다. 저자는 시민 대상 블로그 활용 교육에 대한 아이디어에 꽂혀 있었습니다. 관공서에서 시민을 대상으로 교육을 할 때 너무 초보적인 것만 다루는 게 아닌가? 블로그 활용 교육을 진행하는 게 더 실질적인 도움이 줄 거야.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면 글쓰기 능력도 향상되고 이미지 편집도 잘하게 되니까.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방법이라든지 SNS 활용하는 방법도 덩달아 배울 수 있지. 무작정 시청 도시마케팅팀에 전화를 걸었고 시청 직원은 미팅을 하자고 했습니다. 제 블로그 명함입니다. 아니, 블로거팁닷컴 운영자세요? 저 그 블로그 구독자입니다. 이 계기로 그렇게 강연을 시작하였고 블로그가 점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전자신문으로부터 콘텐츠 제휴를 맺자는 연락도 받았습니다. 블로그에 나만의 주제를 정하고 열심히 글을 올리다 보면 누구나 강단에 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서본 경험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블로그에서 해왔던 것처럼 자신이 가진 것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 사진은 블로그로 돈 벌기 주제로 강의를 하는 저자의 모습입니다. 전자신문과 콘텐츠를 제휴하고 내 글이 네이버 뉴스 기사가 되다. 블로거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려면 먼저 손을 뻗으세요. 나무 밑에 누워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한숨을 쉬진 않으신지요? 과거엔 저도 내 블로그를 보고 기업 담당자들이 연락을 해오겠지라며 꿈을 꾸었습니다. 블로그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승산이 희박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생각되면 먼저 제휴 메일을 보내세요. 이 사진은 전자신문과 콘텐츠 제휴 덕에 네이버 뉴스에 실린 블로거팁닷컴의 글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휴를 하게 된다면 더욱더 홍보가 많이 되겠죠. 블로그 운영에 어울리는 사람, 금방 그만두는 사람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자는 직장인 친구의 블로그를 컨설팅 중이었습니다. 친구는 내 노하우를 블로그에 올리고 상품을 팔아보면 어떠겠냐? 평소에 책을 보거나 글을 쓰는 것보다는 사람을 만나 술을 마시고 어울리는데 소질이 있을런데 잘하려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블로그를 만들고 파워블로거가 될 거야, 하하하하, 기대하시라, 이렇게 자신만만했는데요. 라고 큰 소리를 쳤는데 2달 동안 글 10개밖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친구는 내가 존경스럽다, 어떻게 그리 꾸준히 블로그를 운영하냐 하며 부러워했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과 그만두는 사람의 유형이 있는데요. 운영하는 사람은 말을 하는 것보다 기록을 즐기고 인터넷 카페 혹은 커뮤니티에 가입해 활동을 하고 글을 보거나 남기는 것을 즐깁니다. 남에게 보여주는 것을 즐기며 내향적이며 무엇에 빠지면 좀처럼 헤어나기 힘들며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인데요. 금방 그만두는 유형은 글을 쓰는 게 죽기보다 싫은 사람, 온라인 세상 컴퓨터와 친하지 않는 사람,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하지 않거나 친구가 많고 술자리가 많거나 사생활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사람은 금방 그만둔다고 합니다. 1000만 방문자를 부르는 글쓰기 기술. 블로그 방문자의 평균 체류 기간은 15초 이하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글을 읽는데 얼마나 읽으세요? 아무리 길어도 1분을 넘진 않을 겁니다. 대충 쓱쓱 올려서 요리사진 보고 메뉴 보고 나오시죠? 15초도 기다리지 않는 성질 급한 방문자들에게 15분 동안 읽어도 다 못 읽을 만큼 긴 글을 작성하는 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 글을 정성스럽게 쓰는 건 좋습니다. 단지 짧게 쓰는 습관을 들이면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하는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블로그는 제목이 중요한데 내가 쓰려는 글이 이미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블로그에 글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내가 쓰려고 하는 주제의 글들이 이미 인터넷에 많습니다. 라면 맛있게 라는 키워드를 입력하고 연관 검색어를 보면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 제일 위에 표시가 됩니다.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라는 키워드를 포함해서 단어 한두 개를 덧붙이는 식으로 제목을 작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취생이 알려주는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그것도 귀찮아서 고민하기 싫은 귀차니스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책상 위에 꽂혀있는 책이나 잡지를 보세요. 목차를 쭉 읽어보고 프로들의 제목 짓기를 따라합시다. 그리고 왠지 유익한 정보가 있을 것만 같은 노하우 성격의 제목을 사용하세요. 하는 방법, 하는 이유, 하기, 세 가지, 하는 노하우 베스트 10 등의 자신만의 노하우를 전달하는 성격의 제목이 좋습니다.
기타 여러가지 노하우는 책에 많이 있으니까 책을 통해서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의 책사 이야기는 끝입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공감이 많이 갔고요. 블로그 운영 저자들마다 책을 읽어보니까 특색이 있어서 이 책도 저자만의 배울 점이 있는 책이었습니다. 특히 저자의 마인드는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도 도전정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점이어서 어떠한 것이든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것이 참 재미있던 점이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책사 이야기나 수학이 궁금하시면 수학이 알고 싶다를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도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방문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